자, 그러면 달빵 스텝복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빵부터 먼저 이제 구워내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식빵을 구울 때요. 여러분 보시면 후라이팬에요. 한 장이 들어가는 크기인지 두 장이 들어가는 크기인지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선생님, 후라이팬은 도대체 몇 센치예요? 하고 물어보시거든요. 저희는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제 거는 이십육 센티미터 하니까 두 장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토스트를 하실 때 한 장씩 하셔도 되세요. 한 장씩 하셔도 되시고요. 어, 시간이 만약에 이렇게 자리 여유가 있다 그러면 어, 여러분 두 장이 들어간다 그러면 두 장을 같이 해주셔도 된다라는 거. 자, 토스트라는 거는요. 센 불에서 단시간 해주셔야 되느냐? 아닙니다. 약불에서요. 오랫동안 여러분이 토스트를 해주셔야지만 수분이 빨리 어, 증발이 된다라는 거, 제거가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렇게 하는 동안에 여러분이 이제 뭐 하시냐, 어, 뭐 하시면 되냐면, 저는 놔두고, 자, 다른 재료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여러분이 작업하면서 이제 뭘 확인하셔야 되겠어요? 빵의 상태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 식빵은요, 노릇노릇하게 굽히셔야 됩니다. 어, 이거를 하얗게 구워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어, 점수를 높게 못 받지요. 토스트라는 거는 갈색깔이 어느 정도 어, 이 그 캐러멜화가 들어가야 됩니다. 좀 약간 노릇노릇하게 여러분이 구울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토마토입니다. 자, 토마토는요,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낼 거예요. 엎어서 썰어내시는 것도 좋으시고요. 자, 칼을 잡고요. 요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확하게, 여러분 너무 두꺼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시겠죠? 자, 그래서 자, 토마토. 자, 토마토는 수분을 좀 제거할 수 있도록 자, 한 장 더. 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오 센티미터의 두께를 정확하게 좀 맞춰주시고요. 자, 요 남은 거는 폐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여러분 이제 안에 들어가는 우리 채소들 있죠? 어, 여기에 들어가는 토핑들도 전부 다 어, 이제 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소금으로 여러분 한 꼬집 정도 위에 뿌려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베이컨이죠. 자, 하-, 하다가 여러분 스톱 계속 계속 어떻게 해요? 불에 주시를 하셔야 되겠죠?
저는 불 약불입니다. 요렇게 지금 이제 토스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확인 잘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눈 깜짝할 사이에 센 불에서 단시간 토스트 하시게 되면 색깔은 이쁘게 나올 수 있으나 시간이 오 분만 지나도요, 다시 눅눅해져요. 그렇게 되는 상태가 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베이컨입니다. 베이컨은요, 나오는 사이즈에 맞춰서 자, 이 등분 사이즈에 맞춰서 이 등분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베이컨도 요렇게 준비를 합니다. 저는 여기 좀 파손이 좀 돼서 무시하라고 말씀드렸죠. 무시하셔야 돼요. 받은 걸 이걸 받았으니까. 자, 그 다음에 베이컨에는 후추 밑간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여러분 훈연식품이죠. 하기 때문에 어, 염장이 되어 있어요. 짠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따로 간을 하지 않고요. 후추만 뿌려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는 열을 가해서 익혀줄 거예요. 나중에 토스트가 다 되면 어, 이게 겹쳐두시게 되면은 또 눅눅해지겠죠. 제일 안 좋은 방법이 뭐냐면 키친타올 위에다가 빵을 올려놔. 이거는 하나마나 도루묵입니다. 열 때문에 또다시 눅눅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눅눅해지지 않게 잘 토스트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어, 이게 BLT 샌드위치가 삼십 분짜리인데 토스트가 십 분 이상이에요. 그 정도 여러분이 작업을 해주셔야 작업 순서에 좀 정확한 어, 이 시간 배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저는 불은 따로 조절을 하지 않았고요. 자, 이제 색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겉에 만져보면요, 봐요. 까끌까끌 하거든요. 이 정도가 돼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약불에서 은근하게 토스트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한번 토스트가 나오기, 어, 이게 색이 나기 시작하면요, 금방 나거든요. 그래서 확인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서 이걸 좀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여러분 여기 울퉁불퉁 패인 부분까지도 색이 또 잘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색이 날 수 있도록 저는 이게 지금 색이 잘 났기 때문에 자, 요 정도입니다. 요렇게 노릇노릇하게 색을 꼭 내주셔, 어, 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할 게 없어요, 할 게. 자, 하면서 하나 먼저 굽혔으니까 나머지 한 장도 다시 한번 자, 들어갑니다. 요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빵 껍질 치워주시고 설거지 작업도 해주시고 요렇게 여러분 간단한 메뉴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이 이런 뒷, 그 정리 작업, 위생 잘 지켜주셔야 되세요. 점수 받을 게 여기밖에 없거든요. 자, 그리고 양상추가 보일 겁니다. 자, 양상추가 나오면 당연히 수분 제거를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중요해요. 왜냐하면 수분을 제거하지 않으면 나, 나중에 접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수분 제거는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되세요. 수분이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수분 없이 여러분이 수건에다가 어, 탈수 작업을 좀 해주십시오. 자, 다 됐고요. 이제 사이즈를 좀 맞춰주시는 게 좋으시겠죠? 자, 이렇게. 오, 이거는 색깔이 좀 많이 나왔네. 그래서 뒤집어 보셔야 돼요, 항시. 자, 그리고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토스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겹쳐지지 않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요 하나 남았어요. 아주 약불에 온도가 너무 올랐어요, 지금. 자, 그럴 때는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불을 꺼주셔도 됩니다. 여열로 여러분 해주셔도 되고요. 이런 게 기능이에요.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이게 어느 정도 온도가 올랐는지 체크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준비 다 해주시고요. 이거는 맨 중앙에 들어가시면 되겠죠. 색깔이 제일 안 이쁘게 나왔으니까. 그죠? 자, 저는 불을 좀 끄겠습니다. 끄고요. 자, 끄고 색깔 살짝만 좀 더 내줄게요. 자, 그리고 이런 상추 같은 경우는요, 어, 중간에 줄기 부분을 사용을 하는 것보다는 잎 부분을 사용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많이 겹쳐 있는 이런 부분들 있죠? 요런 부분들을 주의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편편하게 아까 제가 수분 제거할 때 꽉꽉 눌러줬죠? 그 이유가 또 어, 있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겹쳐지신 부분들 있죠? 요런 부분들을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다가 수분이 너무 많으면 자, 다시 한번 제거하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양상추는 이렇게 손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식빵의 크기 정도로 여러분이 조금 절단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식빵 크기만큼. 자, 손으로 뜯어서 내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준비를 딱 해주시고요. 자, 불 끈 상태입니다. 아, 너무 잘 됐어요. 까실까실, 완전히 까실까실하거든요. 근데 반대쪽에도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뭘 구워야 돼요? 베이컨 구이를 또 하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이 이거 하실 때요, 세워 놓으실 때 요렇게 삼각형, 중앙에 삼각형이 나올 수 있도록 요렇게 딱 뒤집어 내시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후라이팬 자, 닦아주세요. 그름이 많으니까 지금 빵가루가 많이 흘러나왔어요. 하니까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뭐 굽는다? 베이컨 굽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여러분 지금 보시면 토마토에 수분이 너무 많다. 이럴 때는요, 수분 제거하기 위해서 토마토도 살짝 한번 굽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구워주셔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베이컨은요, 주의하셔야 돼요. 높은 온도에서 들어가시게 되면 확 쭈그러들면서 구불구불 구불구불거리게 여러분이 구워지거든요. 그래서 어, 주의하셔야 돼요. 약불에서 이것도 은근하게 눌러가면서 구워내셔야 되고요. 절대 오래 굽지 않습니다. 오래 굽지 않아요. 이런 훈연식품은 어느 정도 익혀, 익혀져서 나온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구부러지지 않게 베이컨도 몇 센치로 하시오 라는 요구사항이 없어요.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 크기에 맞춰서 대신 굽기 전에 이제 사이즈를 확인을 또 잘 해주셔야 되겠죠. 십 센티미터 정도는 나오셔야 돼요. 자, 오늘 저는 요 두 개 같이 활용을 해야 되겠어요. 오래 굽지 않습니다. 자, 저는 적합하게 딱 알맞게 지금 구이가 됐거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싸면 끝이죠. 쉽죠? 양식은 이게 어, BLT 샌드위치가 난이도가 제일 하 난이도 같아. 근데 자를 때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다 됐으면요, 이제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소금 후추를 활용을 안 하셨으면 어? 깜빡했어. 지금이라도 하셔도 되세요. 지금이라도 하셔도 되시고요. 그 다음에 마요네즈에 스프레드, 어, 우리 스프레드 바르는 용도에 간을 해주셔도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밑에 잘 된 게 와야 되겠죠. 어, 토스트가 제일 잘 된 게 저는 밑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 색깔이 제일 잘 났거든요. 자, 그러면 밑에 준비해 주시고요. 자, 각각각 이제 마요네즈를 다 발라주시는 거예요. 자, 다 발라주시는데, 자, 군데군데 싹 다 골고루. 근데 어디 위주로 제일 잘 바르셔야 되겠어요? 중앙 위주로 제일 잘 바르셔야 되겠죠? 자, 이때 주의사항. 마요네즈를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요, 나중에 자를 때 미끌려요. 하니까 너무 많이 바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자, 양상추입니다. 요 했던 거, 자, 꾹꾹 눌러주세요. 어차피 우리는 제거할 거기 때문에 요 겉 모서리는 제거를 할 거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요, 양상추에 살짝만 한 번 더 발라주세요. 요거는 다음 재료도 접착이 되라고 하는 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이제 뭐가 올라가느냐? 베이컨이 올라갑니다. 자, 베이컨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잘 안 잘리거든요. 이게 위층에 이 층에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이 칼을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미끌려가지고요. 잘 안 잘려. 그러니까 자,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자른 부분이 여러분 다 보여야 되니까 요렇게 세, 어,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앙에 여러분 무슨 빵? 양면에 마요네즈를 다 발라주셔야 되거든요. 양면에. 너무 많이 바르지 마세요. 여러분 이렇게 바르는 건 안 발려요. 이렇게. 그죠? 하니까 뒤로 스푼에 뒤로 떠서 발라주시면 되, 어, 되세요. 자, 그리고 이 부분에는 다시 한번 덮어주시고요. 자, 이 위에 또 한번 갑니다. 위에 또 가세요. 자, 마요네즈는 양이 많이 나오지 않아요. 하니까 여러분이 잘 맞춰서 활용하셔야 되고요. 숟가락으로 세워서 좀 긁어주세요. 그래야 여러분 얇게 펴발리죠. 자, 그리고 또 상추. 자, 양상추 옵니다. 자, 그리고 이 위에 살짝 여러분 살짝 발라주, 이거 안 발라주면요 접착이 안 돼요. 그래서 양상추 위에도요 살짝 발라주셔야 된다는 거. 너무 많이 말고요. 살짝. 자, 발라주시고요. 여기에 토마토 갑니다. 자, 수분이 많으면 좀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토마토는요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토마토는 중앙에 하나만 넣어주셔도 네 군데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잘라주셔도 되시고요. 자, 그리고 남은 토마토 있죠. 아마 두 쪽은 무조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여러분 토마토를요, 자, 바깥쪽으로 가도록, 기역자, 기역자 바깥쪽으로 가도록 요렇게 여러분이 활용을 해주셔도 된다라는 거. 이렇게 기역자로. 자, 됐나요? 자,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또 잘 된 토스트 된 부분 맨 바깥쪽으로 오시면 되겠죠. 자, 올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요렇게 발라주시고요. 이거는 다른 거 없어요. 자를 때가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까지는 아주 다 잘해요. 근데 자를 때가 문제라는 거. 자, 요렇게 완성이 됐으면 여러분이 접시 있죠? 접시를 가지고 좀 약간 눌러주세요. 보시개를 가지고 눌러주셔도 되시고요.
자, 그동안의 뒷정리. 자, 뒷정리 해주시고요. 이제 잘라낼 거예요. 자, 이 잘라낼 때가 문제죠. 자, 잘라낼 때 여러분이요. 자, 칼이 잘 들면 그냥 잘라주셔도 되세요. 근데 여러분이 잘 빵이 눌려 썰어질 수도 있을 경우에는요, 칼을 살짝 불에다가 한번 달구는 작업도 하셔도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르실 때요, 주의사항이에요. 절대 꼭 끝에 눌러서 자르시면 안 되고요. 톱 썰듯이 자르셔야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세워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모서리 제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돌려. 돌려서 또 작업을 합니다. 썰 때가 문제, 썰 때가. 끝까지 여러분 비벼 썰기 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정사각형이 나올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정사각형. 자, 이쁘게. 자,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당연히 폐기를 해주셔야 되시고요. 자, 옆에서 잘랐을 때 눌려지지 않게끔 여러분이 나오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까지는 쉽습니다. 이까지는 쉬워. 자, 사 등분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사 등분. 이쪽 부분에 빵이 한 장이 좀 작았네요. 자, 가고요. 자, 갑니다. 저는 접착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지금. 자, 앞날부터 앞날. 칼이 일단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고요. 손을 요렇게 움켜쥐신 상태에서 자, 비비세요. 비비세요. 힘 주면 안 돼. 끝까지 도마가 아, 커팅이 됐다라고 느껴질 때까지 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자, 다시 얘 갑니다. 자, 어, 이쑤시개 사용하면 안 되나요? 자, 이쑤시개 사용해도 되, 어, 되죠. 되는데 여러분이 웬만하면 사용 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담아볼게요. 자, 완성 그릇은요, 접시입니다. 접시에 물기가 없도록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다 보여야 돼요. 토마토도 보여야 되고요. 와우. 요렇게입니다. 와우. 잘 나온 쪽을 기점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자, 요렇게. 빵이 일단 저는 반 손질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얘 또 가야죠. 조심히. 자, 조심히. 끝에 베이컨 때문에 여러분이 썰기가 약간 어려우실 거예요. 미끌릴 수 있어요 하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옵니다. 요렇게 오고요. 마지막. 와우. 잘 됐어요. 자, 토스트 잘 된 곳을 중점으로. 자, 요렇게 합니다. 자, 전체 토마토와 베이컨이 다 보일 수 있도록 해서 전량 잘 세팅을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쁘게 담아내시면 토스트도 너무 잘 됐고요. 자, 색깔 확인합니다. 자, 요렇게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BLT 샌드위치 쉽게 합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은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 자를 때 흐트러지지 않게 자를 수 있도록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BLT 샌드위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